당신은 단순히 물과 소금에 자신의 이름을 적는 것만으로도 삶이 완전히 변화할 수 있다는 것을 상상해 본 적이 있나요? 믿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이 불교적 가르침에 깊이 뿌리를 둔 의식은 당신이 상상하지도 못한 방식으로 평화, 번영, 조화를 불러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의식을 실천한 많은 사람들이 정신적 명확성에서부터 이전에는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꿈의 실현에 이르기까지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이 고대의 실천이 어떻게 더 균형 잡히고 충만한 삶을 위한 비밀을 열어줄 수 있는지 알아볼 준비가 되었나요? 이 자기 발견과 변혁의 여정에 동참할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전체 영상을 시청하여 이 강력한 의식을 단계별로 배우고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하여 당신의 존재를 혁신할 수 있는 실천들을 계속 탐구하세요. 변화는 작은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함께 당신의 최선의 모습을 향해 걸어가 봅시다. 물과 소금의 이름을 적는 의식은 간단하지만 매우 변혁적인 실천으로 이를 실천하는 사람의 삶에 평화, 번영, 조화를 가져오는 능력으로 널리 인정받고 있습니다. 강력한 행동으로 하루를 시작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명확한 의도로 자신의 이름을 적고 소금물에 담그며 주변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조화를 이루는 것을 느낍니다. 불교 가르침에 뿌리를 둔 이 의식은 단순히 일상의 도전을 해결하는 데 그치지 않고 더 깊은 욕망의 실현을 위한 토대를 마련해 줍니다. 매일 아침 몇 분을 이 행위에 할애함으로써 정신적 명확성을 촉진하고 바쁜 하루에 종종 부족한 집중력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한 의식 과정에서 반복적으로 의식과 물과 소금의 이름을 적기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은 당신의 의도와 원하는 현실 사이의 연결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의식은 단순한 영적 실천 그 이상으로 개인적, 직업적 목표와 당신의 에너지를 정렬하는 실용적인 도구로도 활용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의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이 의식을 실행하면 상징적으로 장애물을 해소하고 창의적이고 효과적인 해결책으로 나아가는 길을 열어줍니다. 이 의식의 아름다움은 그 단순성과 효과에 있으며 영적 경험 여부와 상관없이 누구나 이를 일상에 쉽게 통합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목격할 수 있습니다. 물과 소금의 이름을 적는 의식은 불교적 영적 원칙에 깊이 뿌리를 두고 있으며 정화와 명료함을 촉진하는 상징적 요소를 결합하고 있습니다. 물은 적응하고 흐르는 능력으로 인해 고요한 마음과 새로운 가능성에 대한 개방성을 나타냅니다.
반면 정화 속성으로 잘 알려진 소금은 부정적인 에너지와 영적 장애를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의식을 실행하면서 사람은 의도와 에너지가 조화롭게 정렬되는 신성한 공간을 만듭니다. 예를 들어 초점을 맞추고 명확하게 이름을 적는 것은 내면의 욕망과 외부 우주 사이의 직접적인 연결을 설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과정은 단순히 부정적인 요소를 해소하는 데 그치지 않고 긍정적인 진동을 끌어들이는 능력을 강화하여 개인적, 영적 목표의 실현을 돕습니다. 또한 의식에서 물과 소금의 조합은 인간 존재의 다양한 측면, 감정적, 영적의 결합을 상징합니다. 이 시너지는 억눌린 감정을 해소하고 내면의 성장을 위한 공간을 열어줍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물과 소금의 이름을 적는 실천은 균형과 영적 발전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물과 소금의 이름을 적는 의식은 심리적 및 영적 측면에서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이 의식은 마음과 영혼을 정렬시켜 명확한 사고를 촉진하며 목표에 집중하고 산만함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스트레스나 우유부단한 시기에 의식을 실행하면 평온함과 방향성을 가져와 더 의식적이고 균형 잡힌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영적 측면에서는 의식이 의식과 무의식 사이의 다리 역할을 하여 긍정적인 의도가 깊이 뿌리 내리도록 합니다. 이 정기적인 실천은 긍정적인 믿음을 강화하고 부정적인 사고 패턴을 제거하여 지속적인 개인 변화를 촉진합니다. 물과 소금의 이름을 적음으로써 사람은 상징적으로 자신의 의도를 우주에 맡기고 에너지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신뢰하여 욕망을 실현합니다. 또 다른 중요한 이점은 자존감과 자기 수용을 촉진하는 능력입니다. 이 실천에 전념하면서 사람은 자신과 더 깊은 연결을 형성하고 삶의 긍정적인 변화를 창조할 자신의 능력을 인정하게 됩니다. 소금물에 이름을 적어넣는 의식을 수행하려면 에너지가 명확하고 효과적으로 전달될 수 있도록 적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간단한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투명한 용기, 깨끗한 물, 바다소금이나 굵은 소금을 준비하세요. 또한 자신의 이름과 이루고 싶은 의도를 적을 종이와 펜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준비물은 의식의 기본 요소가 되어 에너지를 명확하게 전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의식을 진행할 장소는 조용하고 방해받지 않는 공간이어야 하며 이를 사전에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종이에 자신의 이름과 이루고 싶은 의도를 적으며 원하는 결과에 집중하세요. 소금물에 이름을 적어 넣는 행위는 의도를 물리적으로 구현하고 목표를 이루기 위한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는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번영을 원한다면 구체적인 목표를 적고 의식을 진행하면서 이를 시각화해 보세요. 의식의 성공은 의도의 질에 크게 좌우됩니다. 따라서 장소와 준비물을 선택할 때 각 요소가 의도와 조화를 이루도록 신경 써야 합니다.
의식 전 과정에서 반복적으로 키워드를 떠올리는 것은 자신의 의도와 우주의 에너지를 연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간단한 단계를 통해 누구나 소금물에 이름을 적어 넣는 의식을 영적 일상에 통합하여 명확한 목표와 목적을 가지고 자신의 바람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소금물에 이름을 적어 넣는 의식을 의식적으로 수행하는 것은 영적 및 심리적 혜택을 극대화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조용한 환경에서 의식을 진행하면 마음이 안정되고 의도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방해받지 않고 의식에 온전히 몰입할 수 있는 시간을 선택하면 의식에 투자되는 에너지가 강해지고 성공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의식 중에는 명확하고 집중된 마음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름을 적어 소금물에 넣는 행위는 자신의 의도를 우주의 에너지에 맡기는 것을 상징합니다. 이러한 의탁의 행위는 시각화와 명상을 통해 더욱 강화됩니다. 자신의 바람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모습을 상상하며 깊이 호흡하고 긴장을 푸는 자세를 유지하면 의식과의 연결이 더욱 깊어져 풍요롭고 변혁적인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의식을 의식적으로 실천하는 것은 의도와 행동 간의 관계를 강화합니다. 예를 들어 의식을 진행하며 이루고 싶은 목표를 명확히 시각화하면 내면의 에너지와 외부 목표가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이처럼 마음, 영혼, 행동이 조화를 이루면 의식은 개인적, 영적 변화를 위한 강력한 촉매제가 됩니다. 소금물에 이름을 적어 넣는 의식의 지속 시간은 성공의 중요한 요소로 종이를 최소 24시간 동안 소금물에 담가두는 것이 권장됩니다. 이 시간은 의도가 충분히 흡수되어 우주로 방출되도록 하며 즉각적인 결과에 집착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집착을 내려놓는 것은 자연스러운 실현 과정을 신뢰하고 에너지가 방해 없이 자유롭게 흐르도록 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 기간 동안 열린 마음가짐을 유지하고 예상 결과에 지나치게 매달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예를 들어 의식의 진행 상황을 계속 점검하기보다는 의식이 배경에서 작동하도록 두고 자신의 의도가 적절한 시기에 이루어질 것임을 믿으세요. 집착을 내려놓는 것은 무관심을 의미하지 않으며 의식의 힘과 우주의 조화로운 응답 능력을 깊이 신뢰하는 것입니다. 소금물에서 종이가 녹아 없어지는 과정은 의도가 우주로 방출되는 것을 상징하며 맡기고 신뢰하는 행위를 나타냅니다. 이 방출 과정은 해방감을 주며 내면의 평온과 가벼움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집착을 내려놓음으로써 자신의 바람이 실현되도록 도울 뿐 아니라 삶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신뢰하고 결과를 평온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개인적 성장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소금물에 이름을 적어 넣는 의식을 마무리하며 감사의 행위를 추가하는 것은 앞선 단계들만큼 중요합니다.
24시간 동안 소금물에 종이를 담가둔 후 물을 자연에 존중하는 마음으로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정원이나 가까운 물가에 버리는 행위는 우주와의 연결을 강화하고 의식 중에 이루어진 정화와 조화에 대한 감사를 표현합니다. 감사의 실천은 의식을 긍정적으로 마무리할 뿐 아니라 일상 속에서 높은 에너지와 긍정적인 진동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정화된 것들과 끌어들인 긍정적인 에너지에 감사함으로써 의식의 힘과 실현 과정을 믿는 마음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감사의 감정은 긍정적인 사고와 행동을 촉진하여 지속적인 행복과 만족감을 가져옵니다. 또한 의식 이후의 감사함은 더 낙관적이고 회복력 있는 마음가짐을 길러줍니다. 이는 삶에서 긍정적인 신호와 결과를 관찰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의식의 효과를 확인하고 지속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동기를 제공합니다. 따라서 감사는 의식을 조화롭게 마무리하는 것일 뿐 아니라 미래의 성취와 영적 성장을 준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소금물에 이름을 적는 의식을 진행한 후 일상에서 미묘한 변화들을 느끼기 시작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이러한 신호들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벼운 느낌, 더 생동감 있는 꿈, 혹은 자신의 의도를 확인하는 작은 우연의 일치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정신적인 명료도가 향상되거나 웰빙의 느낌이 증가하는 등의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당신의 에너지가 긍정적으로 정렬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불교의 인과의 원리를 반영하는데 모든 행동, 생각, 의도가 삶의 상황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소금물에 이름을 적는 의식을 통해 당신은 시간이 지나면서 긍정적인 의도를 심고 그것이 구체적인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 이해는 지속적이고 의식적인 실천의 중요성을 강화하며 의식이 당신의 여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합니다. 내부의 변화 외에도 당신은 삶의 다양한 영역에서 중요한 개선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번영을 끌어들이기 위해 의식을 진행한 사람은 새로운 직업 기회를 발견하거나 목표를 추구하는 데 있어 자신감이 증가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의식의 효과를 입증할 뿐만 아니라 지속적인 실천을 장려하며 개인적인 성장과 성취의 지속적인 순환을 촉진합니다. 소금물에 이름을 적는 의식을 매일의 영적 실천에 통합하는 것은 당신의 개인적인 성장을 집중하고 의도에 맞게 유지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 의식은 명상과 성찰의 중심점 역할을 하며 일상적인 모든 행동에서 현재와 의식의 중요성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하루 중 특정 시간을 정해 의식을 진행하는 것은 이 실천을 강력한 습관으로 변형시켜 당신의 영적 여정을 지탱할 수 있게 합니다. 또한 의식을 반복함으로써 마음, 몸, 정신 사이의 연결이 강화되어 균형과 내부의 조화를 촉진하는 일상이 만들어집니다. 이 의식을 아침이나 잠자리에 같은 내성적인 순간에 통합하면 명상 경험을 심화시키고 설정된 의도의 효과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통합은 원하는 것들의 실현을 촉진할 뿐만 아니라 지속적인 웰빙 상태와 더 큰 영적 의식을 촉진합니다. 소금물에 이름을 적는 의식의 정기적인 존재는 자기 탐구와 자기 인식을 장려합니다. 이 의식에 반복적으로 참여함으로써 당신은 자신의 의도와 욕망을 더 잘 이해하게 되고 그것들을 당신의 일상적인 행동과 목표와 맞추게 됩니다. 이러한 내부의 명확성은 영적 진화에 필수적이며 당신이 더 진정성 있고 깊은 가치와 일치하는 방식으로 살아가게 합니다. 상징적인 의미를 넘어 소금물에 이름을 적는 의식은 개인적인 권한 부여와 영적 진화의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 의식을 진행함으로써 사람은 자신의 의도와 에너지를 제어하고 그것들을 의식적으로 자신의 욕망 실현을 위해 방향 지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원하는 것을 명확히 정의하고 의식 중에 그것을 시각화함으로써 당신은 삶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권한 부여는 사람이 도전과 기회를 다루는 방식에 반영되며 자신의 내적 힘에 대한 더 큰 회복력과 자신감을 개발하게 합니다. 이 의식은 당신이 명확한 의도와 집중된 행동을 통해 자신의 현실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지속적으로 상기시켜줍니다. 이 의식은 지속적인 개인적 및 영적 진화를 위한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태도를 촉진합니다. 또한 의식을 정기적으로 실천하는 것은 의식의 확장을 촉진하고 우주적 힘들과의 연결을 증가시킵니다. 이는 삶의 목적과 더 깊은 일치를 이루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개인과 우주 간의 이 시너지 효과는 욕망의 실현과 꿈의 이루어짐을 위한 비옥한 환경을 만들어주며 지속적이고 조화로운 진화를 촉진합니다. 소금물에 이름을 적는 의식은 목표를 실현하는 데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의미 있는 영적 성장을 위한 기여도 합니다. 소금물에 이름을 적는 의식의 수많은 측면과 이점을 탐구한 후 이 간단한 실천이 개인적이고 영적인 변화의 여정에서 강력한 동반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이 분명해집니다. 내부적인 차단을 해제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들이며 자신의 의도를 우주와 일치시키는 것이 얼마나 간단할 수 있는지 상상해 보세요. 이 의식을 일상에 적용하고 자신의 삶에서 의미 있는 변화를 보기 시작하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오늘 바로 다음 단계를 밟아보세요. 소금물에 이름을 적는 의식을 실험하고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자기 인식과 진화의 여정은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저희는 그 여정의 모든 단계를 지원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하여 현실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귀중한 팁을 놓치지 마세요. 평화, 번영, 조화의 길을 함께 걸어가 봅시다.